랄랄랄랄라. 응? 뭐지? 아린아, 어딨니?
어? 나 여기 있어.
아, 아린이 왔어?
응.
야, 벌써 밤이니까 얼른 자자.
알겠어. 모자도 벗고. 아린이의 쌩얼 공개.
따단.
따단.
비켜줄래? 아, 내가 어떤거든? 야, 신발도 벗어야지.
언니 모자를 슉 가로채 가져감.
야, 내 신발 왜, 아니, 내 모자 왜 가르, 야, 너 별로 안 예쁘거든? 내가 제일 예쁘거든?
흥. 역시 나에겐 이 모자가 어울려. 여러분, 저에겐
이것 좀 뜯어줄래? 신발 좀.
이 못생긴 화가 모자보다 저한텐 모자가 잘 어울리죠.
아, 이게 어떻게 화가 못하니? 엄청 예쁜 반짝이 모자란다.
여러분, 저는 그것보다 이게 더 예쁘죠? 네.
어쨌든 빨리 자기나 하자고.
<clears throat> 아이,
모자 벗고 자야지, 이놈아. 모자 벗고 자야지.
쿨, 쿨, 쿨. 뭔가 잠꼬대를 하고 있습니다. 냠냠냠 맛있네. 얘가, 난 그리고 싶어. 쩝쩝쩝.
우와, 우와, 우와.
저기까지 굴러감. <clears throat> 다시 이쪽으로 굴러감.
랄랄라.
쿵.
아, 머리 아파.
발로 차움.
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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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는 거 아니야?
아, 오늘 다 잤다.
아, 다 잤다.
근데 내 머리가 왜 이렇게 엉망이 돼 있지?
뭐야, 나 왜 이렇게 멍이 들고 난리 났어.
빨리 우당탕탕탕탕 옷장에서 옷들이 다 떨어짐. 아, 이게 뭐야?
야, 너 뭐 하는 거야?
아니, 이거 <clears throat> 어제 언니가 <clears throat> 언니가 제일 늦게 이거 열었잖아. 언니가 이랬지.
무슨 소리야? 네가 방금 전에 일어나서 네가 그랬잖아. 너 자꾸 그럴래? 아, 됐어, 됐어.
일단 짱!
저리 가. 어휴, 어쩔 수 없지.
숙녀의 머리는 빗어서 예쁘게 만들어야 하는 법.
여기. 아휴.
슉, 슉, 슉.
야, 그 빗 좀 나도 좀 줘봐. 나도 좀 빗게. 딱.
<clears throat>
던지면 어떡해. 고마워.
나 옷 좀 입고 올게. 샤샤샤샤샤. 슉.
잘 빗어진다.
아따, 옷은 벗어야지. 으이차, 으이차. 바지.
야, 너 이거 좀 지탱해 줄래? 나도 옷 좀 벗어야겠다. 옷 벗는 거는 공개할 수 없음.
잠깐 여기를 보시죠. 잠깐.